안녕하세요, 귄펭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걸 가지고 왔느냐면 헤어 마스크팩을 가지고 왔어요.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오늘도 길 잃지 마시고 귄펭 잘 따라오세요. 자, 이거는 제가 저번에 올리브영 하울 하면서 소개드렸던 제품이에요. 얘는 미장센 제품이고요. 두 가지로 제가 구매를 해봤어요. 하나는 극손상 모발용, 이거는 볼륨 클리닉 제품입니다. 두 가지 제품을 구매했는데 저는 오늘 요걸 사용할 겁니다. 이거는 볼륨인데 얘 같은 경우는 원래 머리에 웨이브를 하셨거나 머리에 펌을 하신 분들한테 조금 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나중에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요거 극손상 모발에 좋은 헤어 마스크팩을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에 뭐 탈색이랑 염색을 좀 자주 해가지고 머릿결이 좀 많이 상했거든요. 제 머리에 생기를 불어 넣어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거의 가격은 원래 하나에 사천 원인데 이천팔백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자, 이 제품은 이렇게 써있네요. 헤어샵 트리트먼트 클리닉 효과, 헤어캡 플러스 핫오일 플러스 헤어 트리트먼트 삼 종 구성, 핫오일로 헤어캡 열 효과 그대로, 수분과 반응하여 자체 발열 가능한 핫오일 성분의 트리트먼트 영양 흡수력 증진 효과, 펌 and 염색 직후 사용하는 극손상 모발 에스오에스 클리닉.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죠. 저 막 머리 많이 상했으니까. 이게 아르간 플러스 카멜리아 플러스 코코넛 플러스 아프리콧 플러스 마룰라 플러스 호호바 플러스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 있다고 하네요. 어, 일단 사용 방법이 나와 있어요. 사용 방법은 샴푸 젖은 모발에 물기를 가볍게 제거한 후 모발 끝을 중심으로 내장된 헤어팩을 모발 전체에 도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머리를 감고 와야 돼요. 저 머리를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물기는 거의 다 제거된 상태예요. 제가 머리를 다 털고 와가지고. 두 번째, 핫 오일이 도포된 스팀 헤어 마스크 캡을 모발의 전체에 감싸듯 착용하고 잘 문질러서 모발 전체에 오일이 도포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내장된 스티커를 이용하여 머리 크기에 맞게 조절합니다. 제품이 부착된 부분에 스티커 뒷면에 종이를 떼주세요. 영양이 잘 흡수되도록 가볍게 마사지 해줍니다. 오 분에서 십오 분 후 스팀 헤어 마스크 캡을 벗겨내고 미온수로 헹구어냅니다. 이거 또 헹궈야 되네요. 여기 이게 스텝 원, 이게 스텝 투래요. 이거 스텝 원을 머리에다가 다 해서 문질러주면 되나봐요. 아, 이거 붙어있네. 여기 절취선 있으면 편할 텐데 절취선이 없네요. 발라볼까요? 이거 발라볼게요. 오, 오, 이거 트리트먼트처럼 생겼네요. 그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트리트먼트처럼 생겼죠? 이걸 머리에다가 바르래요. 아, 냄새 좋아. 부족하진 않겠죠?
일단 제 머릿결이 굉장히 앞에서 보셨듯이 되게 뻣뻣했어요. 머리 감아놓으니까 되게 까만 머리 같죠? 이렇게 바르고 이거 두 번째 거 뜯어볼게요. 아, 손 미끌거려. 오. 우와, 여러분들 되게 신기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비닐이에요, 비닐 헤어캡. 이렇게 열어서 쓰면 되는 거예요. 일단 머리를 올려, 올려야겠죠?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필름을 떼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크기에 맞게 조여주시면 돼요. 완전 간단하네요. 이게 처음에 폈을 때도 약간 따뜻한 게 느껴졌는데 이렇게 씌워놓으니까 안에서 약간 후끈 후끈 약간 살짝 따뜻따뜻한 느낌이 나요. 오 분에서 십오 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머리가 많이 상했기 때문에 십오 분 정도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지금이 지금 열한 시 사십사 분이니까 사십오 분이라 치고 열두 시에 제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십오 분이 지나서 돌아왔습니다. 보시면 열두 시에요, 딱. 이게 되게 답답하네요, 뭔가 느낌이. 후끈후끈까지는 아니고 뭔가 따뜻한 느낌이에요. 안에 열이 도는 느낌이 들어요. 일단 얘 한번 떼볼게요. 뭔가 시원할 것 같아, 떼면. 그 테이프 떼볼게요. 와. 어, 시원해. 머리가 지금 따뜻해요. 여기가 지금 열이 받아가지고 따뜻해졌거든요? 엄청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엄청 따뜻한 건 아니고 약간 온기가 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머리 헹구고 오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머리를 말리고 왔는데 머리가 헹궈냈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말릴 때 굉장히 부드러워가지고 놀랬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부들부들부들 이런 느낌이 들어요. 지금도 되게 좋아요. 머릿결 많이 좋아졌어요. 처음에 봤을 때보다 지금 조금 뭔가 부드러워 보이지 않아요? 뭔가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어, 되게 느낌 좋아요. 저 이 팩 또 한 번 구매해서 사용할 것 같아요. 진짜 좋네요. 이거 하나 남은 거는 다음에 꼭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머리에서 되게 좋은 냄새 나요. 뭔가 케어받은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 냄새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냄새 되게 좋아요. 일단 부들부들해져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저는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진짜 좋아졌어요. 강추, 강추. 자, 이렇게 해서 귄펭의 미장센 퍼펙트 리페어 마스 리뷰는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제가 올려줬으면 하는 영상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